기도는 한 세계 속으로 들어가는 것과 같습니다. 들어가야 보입니다. 들어가면 놀라운 비밀과 보물들이 숨겨져 있습니다. 들어가야 보입니다. 마치 한 세계 속으로 들어가는 것 같은 것이 바로 기도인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그 놀라운 기도의 세계로 들어가는 두 개의 열쇠를 우리에게 보여주시는데, 그 중에 하나는 강청기도이고 다른 하나는 간청기도입니다. 그 두 가지 열쇠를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오늘 비유로, 재밌는 두 가지의 비유로 말씀을 해 주십니다. 첫 번째 비유는 불의한 재판장의 비유라는 제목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한 도시에 재판장이 있는데 그 재판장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백성들을 무시하는 재판장이다라고 성경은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과부가 있었는데 그 과부는 이제 재판장에게 가서 그의 억울한 것을, 억울한 원한을 풀어달라고 계속 찾아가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억울한 일을 당해서 그 누구에게도 말할 수도 없고 또 말한다고 해서 풀어줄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도 없는데 그 유일한 사람이 바로 그 재판장이었기 때문입니다. 그 과부의 억울한 원한을 풀어줄 유일한 그 재판장에게 밤이고 낮이고 평일이고 주말이고 계속 찾아가서 간청하는 것입니다. 그러자 이 재판장의 반응이 참 재미있습니다. 4절 5절에 그가 얼마 동안 듣지 아니하다가, 이 재판장은 아까 어떻게 소개되고 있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백성을 무시했다. 그렇기 때문에 듣지 않습니다. 얼마 동안 듣지 아니하다가 후에 속으로 생각하되, 이 후에는 뭘까요? 후에. 계속 찾아오니까 너무 번거롭게 자주 밤이고 낮이고 평일이고 주말이고 계속 찾아오니까 후에 생각하되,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지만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겠다. 그렇지 아니하면 계속 나를 괴롭게 하리라. 평소에 사람을 무시하던 그 재판장은 이 과부의 이 강청도 무시했지만 과부가 너무 번거롭게 하니까 그 청을 들어준 겁니다. 예수님은 이 이야기의 목적을 이렇게 1절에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그러면서 이 비유를 말씀하신 것입니다. 항상 기도하여 그리고 낙심하지 않고 기도하기를, 이것을 가르치기 위해서 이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에도 항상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낙심하지 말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것을 예수님께서 가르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6절에서 주께서 이르시되 불의한 재판장의 말한 것을 들으라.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내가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우리는 이 이야기에서 두 가지의 은혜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이 비유에 나온 재판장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불의한 재판장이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의로운 재판장이라는 사실입니다. 이 재판장은 불의한 재판장이지만 하나님은 의로운 재판장이십니다. 그 의로운 재판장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입니다. 두 번째 은혜는 이 재판장과 과부는 아무런 관계가 없습니다. 굳이 관계가 있다면 백성과 공직자, 공무원, 그리고 재판하는 일을 백성을 재판하는 그 일을 맡아 수행하는 그러한 좀 기계적인 관계라고 할까요? 이 재판장과의 과부에는 아무런 그 인격적인 관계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우리는 어떠한 관계입니까? 하나님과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되 당신의 아들까지 십자가에서 죽이시면서까지 사랑하셨던, 당신의 생명을 주시면서까지 사랑하신 우리의 아버지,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사랑하는 관계가 형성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7절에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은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네요. 택하신 자들, 하나님 우리의 택하신 자들, 사랑하시는 자들이라는 그러한 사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에 아무 관계도 없는 기계적인 상하 관계에 있는 그 재판장도 억울한 과부의 원한을 풀어주는데, 하나님이 밤낮 부르짖는 눈물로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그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겠느냐. 하나님은 그 어떤 의무 관계 때문에 들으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 우리를 뜨겁게 사랑하시는 그 사랑 때문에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입니다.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을 가르쳐 주신 하나님께서, 그 의로운 재판장 되신 사랑의 하나님께서 날마다 밤낮으로 눈물로 부르짖는 당신의 택한 백성들, 당신의 사랑하는 자녀들의 기도를 들으실 줄로 믿습니다.
저는 이번 다니엘 기도에 참여하면서 준비하면서 또 진행하면서 받은 은혜도 있었지만 성도님들도 그러하셨듯이 매일매일 큰 은혜 받으셨죠? 저도 너무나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 은혜를 묻어두면 안 됩니다. 그 은혜를 나누어야 하는데요. 그 주보에 나온 QR코드에 그 은혜를 기록해 주시고 나눠주세요. 우리가 전 교회가 한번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말씀과 간증이 끝나고 너무나 은혜가 있다 보니까 정말 계속 기도하고 싶더라고요. 계속 기도하고 싶었어요. 정말 그 기도에 아까 제가 기도는 한 세계라고 말씀드렸는데 정말 그 세계가 다시 한번 펼쳐지는 그런 은혜와 은혜의 감격이 있더라고요. 계속 기도하고 싶더라고요. 그런데 아쉬워하지 마십시오. 2주 후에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회가 있습니다. 새벽마다 또 기도하실 수 있고 또 우리 교회가 해마다 그렇게 했듯이 성금요일부터 다음날 아침까지 패션 12라고 해서 12시간 연속 예배, 밤샘 기도하는 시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쉬워하지 마시고 그때 꼭 나오셔서 이만큼 기도 제목 가지고 많이 기도 제목 가지고 나와주세요. 강청하는 기도에 하나님께서 들으실 줄로 믿습니다. 저는 다니엘 기도회 이번에 끝나고 너무나 기뻤던 것이 중에 하나는 제가 섬기는 공동체의 성도님 한 분이 7년 동안 기도했던 기도 제목이 그 다니엘 기도회 4일 찬가 그때 7년 동안 기도했던 그 기도 제목이 응답이 된 거예요. 그래서 그 기도 제목 응답받았다고 연합순장 장로님과 저에게 전화했을 때 장로님과 저는 정말 탄성을 질렀습니다. 그리고 순장님은 엉엉 울었습니다. 정말 순장님은 엉엉 울었어요. 그만큼 7년 동안 눈물로 기도했고 순 식구들과 기도 제목을 나누었고 그래 했거든요. 그래서 지난 순모임은 정말로 축제에 정말 감격의 눈물을 흘리며 함께 순모임을 지난 금요일 날 했습니다. 참 7년 동안 그 기도했던 그 세월을 생각하면요, 정말 이 과부의 마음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강청하는 그 기도를 들을 때에 하나님께서 들어주신 겁니다. 예수님은 놀라운 진리의 가르침을 산상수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구하는 자는 찾아낼 것이요, 구하는 자는 얻을 것이요, 찾는 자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자에게는 열릴 것이라. 강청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주시고 문을 열어 주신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뱀을 달라고 하는데 생선을 줄 사람이 누가 있느냐? 너희 중에 아들이 떡을 달라고 하는데 돌덩어리 줄 사람이 어디 있겠느냐? 악한 자라도 자기 자식에게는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밤낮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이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입니다. 악한 자라도 좋은 거 주시는데, 불의한 재판장도 밤낮 강청하는 그 과부의 원한을 풀어주는데, 하나님께서 그 택하신 자들의 기도를 마땅히 들어주십니다. 어느 부족이 기우제 드리는 이야기 우리가 최근에 많이 들었잖아요. 어느 부족이 이제 기우제를 드리는데 이 부족이 기우제를 드리면 반드시 비가 온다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뭐였죠? 비가 올 때까지 기우제를 하니까, 비가 올 때까지 기우제를 하니까 이 부족은 기우제를 하면 반드시 비가 온다는 겁니다. 우리의 기도도 기도 응답할 때까지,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를 들어주실 때까지 기도하는 강청 기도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강청하는 그 기도를 과부에게서 배웠다면 이제는 간청하는 기도를 세리에게서 배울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또 이어서 하나의 비유를 또 말씀하시는데 바리새인의 기도와 세리의 기도를 대조하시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바리새인과 세리가 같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는데 바리새인은 따로 따로 서서 기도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기도합니다. 자신은 토색하지도 않고 불의하지도 않고 간음하지도 않고 저 세리와 같지도 아니하고, 그리고 자기는 일회에 두 번씩 금식하고 소득의 11조를 드리나이다 라고 기도합니다. 이것이 기도인가요? 자기의 잘한 것만 늘어놓는 겁니다. 모두가 볼 수 있도록 따로 서서 기도합니다. 그러나 세리는 어떻게 기도할까요? 세리는 멀리 서서, 그리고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라고 기도했습니다. 그것이 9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바리새인은 그가 금식도 하고 11조도 하고 토색, 불의, 간음을 범하지 않았습니다. 자, 금식하고 11조 하는 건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것이죠? 맞습니다. 금식하는 것, 11조 드리는 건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 맞습니다. 그리고 토색하지 않고 간음하지 않는 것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지요? 맞습니다. 하나님 간음하지 않고 토색하지 않고 불의하지 않는 거 하나님 당연히 기뻐하십니다. 그러나 그것이 기도의 조건이 될 수 없다는 겁니다.
내가 잘하고 있는 그것이 기도의 소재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는 내 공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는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기 위하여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기도입니다. 내가 의롭게 쌓아놓은 이 공로로 하나님께 나아간다면 거기에 은혜가 있을까요? 그것은 은혜가 아닙니다. 대가죠, 대가. 내가 이만큼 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시는 거죠. 대가입니다. 은혜가 아니라 그냥 마땅히 받을 것을 내가 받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공로를 가지고 떳떳하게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세리와 같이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저는 죄인이로소이다. 자격 없는 자에게 주어지는 은혜가 바로 기도입니다. 저는 이번 또한 다니엘 기도회를 은혜를 받으면서 김태훈 선교사님의 그 은혜, 간증에 참 은혜를 받았습니다. 김태훈 선교사님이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아깝지 않은 것을 위해 드리는 그 인생으로 13년간 선교 생활을 하셨다고요. 참 제가 많이 부끄러웠고, 저도 평소 같았으면 주님 도와주세요, 주님 살려주세요라고 기도했을 텐데, 그날은 그런 기도가 아니라 주님 죽여주세요, 주님 저를 그냥 없애주세요, 이런 기도가 나오더라고요. 살려달라는 것이 아니에요. 그 살려달라는 그 기도에는 내 문제 해결에 초점이 있지 하나님을 위해 드려진다는 것이 좀 없더라고요. 그래서 주님 살려주세요, 이 기도가 아니라 주님 나를 없애주세요, 이런 기도를 드렸습니다. 제가 주님께 어떻게 들고 나아갈 것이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드렸던 그 모든 기도가, 주님 저는 그래도 이만큼은 되어야 되지 않습니까? 주님 제가 그래도 이 정도는 되어야 되지 않습니까? 라는 그런 전제를 가지고 기도를 했더라고요. 우리의 기도 제목도 보면 주님 그래도 내가 이거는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다른 사람은 이러이러한데 나도 이러이러해야 되지 않습니까? 이거보다는 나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기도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내 공로가 아니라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기도의 자리를 회복하시기를 바랍니다. 강청하시고 간청하실 때 하나님께서 그 눈물의 기도에 응답하실 것입니다. 그 기도 응답에는 거절도 응답이고 침묵도 응답이고 응답도 응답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때에 당신이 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로 저와 여러분들의 눈물의 기도와 간청의 강청의 응답으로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